가볼까요? 내 말이 앤 살려내. 아 진짜 허무해. 얘 서있는 모습마저 허무해. 앤이 있던 곳이다. 무언가 떨어져 있다. 앤이 지니고 있던 풍경이다. 아, <laughs> 역시 길이가 안 맞아서. 앤의 풍경. 앤이 늘 지니고 있던 풍경이다. 바람에 흔들릴 때면 맑은 소리가 난다. 그 다음은 풍경 작동시켜야 돼? 이보나랑 대화해야 되는구나. 가죠. 아, 앤. 어... 빨리 가야지. 이보나! 이보나! 도와줘! 도와줘, 이보나. 그건 뭐죠? 이게 호수에서 들리던 소리의 정체였군요. 잠깐 보여주세요. 이보나는 풍경을 받아들고 여기저기 살펴보았다. 구조는 특별할 것 없는데 꽤 고풍스러워 보이네요. 그런데 왜 아스테르시아 씨가 이걸 가지고 있는 거죠? 이보나에게 그동안 있었던 일을 말했다. 그렇군요. 그러고 보니 누가 아스테르시아 씨에게 줄 게 있다던 것 같은데요. 끝까지 싫어. 끝까지 싫어. 누군지 굳이 얘기하지 않아. 이멘마 광장으로 와달라더군요. 뻔하죠. 뭔가 또 새로운 정보가 있는 걸지도요. 이 풍경은 돌려드리죠. 가지고 가세요. 조언해줘서 고마워요, 이보나 씨. 별 말씀을. 진짜 둘이 상, 쌍방과실로 화해해. 나 좀 머쓱해, 얘들아. 아, 겁나 이뻐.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오야야야야. 감사기도 드리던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왔다. 어디가? 쟤한테 말 걸어야 돼. 어서오세요, 아스테르시아 씨. 드리고 싶은 게 있어 여기까지 찾아오시겠네요. 자요. 아브칸의 답신에 적혀있던 정령에 대한 문서예요. 음악과는 크게 상관이 없는 내용이라서 따로 두었던 건데 아스테르시아 씨는 흥미로워하실 것 같아서요. 음, 그런데 무슨 일이 있으신가요? 애가 내 앞에서 바스라져서 사라졌어. 네일에게 그동안 있었던 일에 관해 말했다. 모처럼 감정과 기억을 되찾았는데 그런 슬픈 결말이라니. 마치 옛 노래처럼 안타까운 이야기네요. 어쩌면 그녀라면 이해할지도. <laughs> 나 설마 아르 얘기할까 했는데 진짜 아르 얘기하네. 아스테르시아 씨, 아르씨를 기억하고 계시나요? 케오섬에 사는 물의 정령 말입니다. 그녀라면 무언가 조언해줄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둘 다 정령이니까. 그녀 역시 인간... 되게 왜 남인 것처럼 얘기하죠? 자기가 한 짓이잖아. 그녀 역시 인간으로 인해 상처받고 홀로 숨어 지내는 길을 택했던 정령이니까요. 케오섬의 아르씨를 찾아가 보세요. 그럼 행운을 빌겠습니다. 아브칸의 기록. 아브칸의 기록이다. 그의 연주를 들은 정령들의 초대로 우연히 정령의 세계에 갔을 때 이를 기록하고 있다. 내용 대부분은 지워져서 읽을 수 없지만 정령들의 동작을 묘사해 놓은 그림은 알아볼 수 있다. 이게 죽음의 무도겠죠? <laughs> 단안의 기억력? 그걸로 퉁쳐줘야 되나? 아니 근데 진짜 바스라져서 사라지지 않고서야 저렇게 반짝이는 그 풍경만 남기고 사라지는 게 아니잖아요. 눈물. 자, 이제 아르랑 대화하러 갈게요. 그러니까 블로니 케오섬에 처음 데려가네? 오호, 노래 봐. 골렘이 많은 곳이라. 응? 누가 부자예요? 내가 왜! 나는 방법을 찾자 그랬다고?
진짜 친구 만나러 가자. 물이 실체화된 것 같은 푸르고 맑은 머리카락에 금방이라도 소나기를 미끄러져 나갈 것 같은 가냘픈 몸매의 요정이 깊이를 알 수 없는 짙은 푸른 눈으로 이쪽을 바라보고 있다. 창백한 피부와 입술에 어린 경계심에 조금만 다가가도 멀리 도망쳐버릴 것만 같다. 아르에게 그동안 일어난 일을 이야기했다. 아, 그래서 절 찾아오셨군요. 네일 씨가 그런 말씀을. 하지만 저는 잘 몰라요. 다른 정령들에 대해. 그래도 부탁해요. 내가 부탁할 만한 정령이 아르씨밖에 없어요. 그렇게 간절하게 말씀하시면 어쩔 수가 없네요. 풍경에서 희미하지만 정령의 기운이 느껴져요. 제게 잠시 줘보시겠어요? 아르에게 앤의 풍경을 건넸다. 네, 많이 약해졌지만 남아있어요. 실체를 유지할 힘은 없는 모양이지만 이 풍경에 지금 앤의 그 정신력, 정신체? 그게 지금 붙어있다는 거죠? 되돌릴 수 없을까요? 약해진 영체는 정령의 리큐르를 쓰면 회복될 거예요. 하지만 제가 계속 불러봐도 반응을 보이지 않네요. 제 목소리가 들리지만 깨어나고 싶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계속 이렇게 잠들어 있겠다는 거야? 아마 자신이 깨어나면 시드피나 안에 있는 사념도 같이 깨어날 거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이겠지요. 그걸 내가 죽음의 무도, 무도로 뚜샤뚜샤 물리쳐야 되는 거겠죠? 방법이 없을까요? 그녀 스스로 깨어날 의지를 가질 수 있도록 아스테르시아 씨가 그녀를 설득한다면. 하지만 아스테르시아 씨의 목소리를 지금의 그녀가 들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원래 그녀와 같은 정령은 인간의 말을 쓰지 않으니까요. 간단한 감정만 움직임으로 표현할 뿐. 와, 이래서 춤추라는 거구나. 아르에게 앤의 서신과 아브칸의 기록을 건넸다. 아니 왜? 아, 왜 자꾸 건네? 나 아직 제대로 안 봤는데. 아, 아직 있네. 근데 읽기가 안 되는구나. 오케이. 앤에게, 아니, 아르에게 앤의 서신과 아브칸의 기록을 건넸다. 그렇군요. 아마 앤이라는 분도 정령과 대화하려고 했었나 봐요. 그러니까 그 춤이 그 꿀벌 댄스처럼 정령이랑 말하는 거네요.
이 그림은 정령의 춤을 나타낸 것 같아요. 하지만 이걸로 어떻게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춤에 대해 잘 아시는 분이라면 뭔가 아실까요? 저는 도움이 못 될 것 같네요. 충분히 도움되었어요. 내가 생각 못했던 부분도 다 알려주셨고 감사합니다, 아르씨. 그렇게 말씀해주시니 기뻐요. 저 같은 한낱 정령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군요. 제가 가지고 있던 정령의 리큐르를 써드릴게요. 남은 건 아스테르시아 씨의 몫. 성공하시길 빌어요. 오케이. 자, 이제 어디로 가야 될까? 춤추는 사람? 아, 일, 이 맞아. 일라, 일라. 하여튼 이 친구가 맨날 춤추죠? Good, good. 전투 스킬이 아니에요? 이름이 죽음의 무도라서 겁나 전투 스킬일 줄? 자, 일단 일라한테 말 걸어볼게요. 아, 됐다. 어서와요, 아스테르시아 씨. 요즘 바빠 보이시던데 너무 여유 없이 지내는 것도 좋지 않아요. 바쁜 일이 없으시면 저와 함께 춤춰요. 아, 그, 이런 춤 어떠십니까, 일라님? 이걸 보시죠. 일라에게 그, 겁나 여기저기 다 떠버려. 그래. 일라에게 그동안 있었던 일을 설명했다. 저런, 음, 저런, 그런 일이 있었군요. 그 정령과 대화하기 위해 여기에 적힌 춤을 배우고 싶으시단 거죠? 좋아요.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건 뭐든 거둘게요. 일라에게 아브칸의 기록을 보여줬다. 음, 그렇군요. 음, 흠. 일라는 문서를 보며 열심히 손과 발로 동작을 만들어 보고 있다. 휴. 어떡하죠, 아스테르시아 씨? 아무래도 이 기록에 있는 걸 인간의 몸으로 구현하는 건 어려울 것 같아요. 최대한 비슷하게 해보려고 했는데 기록에 적힌 정령들은 신체 구조가 너무나 다르네요. 어, 혹시 팔꿈치를 핥기 뭐 이런 거 있어요? 대신 춤의 기본이라면 가르쳐드릴 수 있어요. 춤은 어떤 것이든 멋지지만 제가 춤을 출 때는 형식을 그다지 신경 쓰지 않는 편이에요. 가장 멋진 춤은 자신의, 자신이 지금 느끼는 감정을 가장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 이라고 생각하니까요.
이렇게 우선 손과 발의 자세를 편안하게 잡고 아스테르시아 씨도 한번 해보세요. 전혀 어렵지 않아요. 옙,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라의 말대로 춤 동작을 취해보았다. 그 순간 바람이 불어와 풍경을 살며시 흔들었다. 어머나, 예쁜 소리네요. 지금처럼 또 해봐요, 아스테르시아 씨. 다시 한번 해보자. 다시 한번 동작을 해보았다. 바람에 흔들리는 풍경이 맑은 소리를 울린다. 아스테르시아 씨는 춤에도 소질이 있으신가 봐요. 아주 잘하시는걸요? 무엇보다 지금의 감정을 전하고 싶다는 아스테르시아 씨의 마음이 느껴져요. 지금처럼 하면 돼요. 아스테르시아 씨의 마음 분명히 정령에게도 전해질 거예요. 행운을 빌게요, 아스테르시아 씨. 애니 있던 호숫가로 가보자. 오케이. 오케이. 자, 애니 있던 곳에서 춤으로 대화를 한번 시도해보죠. 다리 관절 세 개. 그러니까 나도 지금 막 그 손을 꺾어서 손을 위로 세 번 꺾어 돌려서 그 롤러코스터처럼 그래서 얼굴, 아니, 머리 정수리 만지기 막 이런 거 생각했다고 지금? 그런 거면 인간이 못하죠. 앤. 일단 세라봉으로 바꿔야지. 애니 무서워할 수도 있으니까. 앤이 있던 곳이다. 지금은 아무도 없다. 대화를 시도합니다. 뭐야? 앤이 있던 자리에서 죽음의 무도 스킬을 사용하자. 오케이! 나 정면으로 보고 싶거든? 자, 다시. 아, 이것도 여러 번, 어, 진짜 춤을 익히는 것 같이 하네요. 아, 어라? 오! 성공했다! 앤! 앤이 웃었어요. 돌아왔어요. 자, 이번에 얼굴 좀 보고.
앤에게 앤의 풍경을 주었습니다. 음. 안녕, 아스테르시아. 다시 만나게 될 줄 몰랐어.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 괜찮아요? 나도 반가워. 정말 보고 싶었어. 앤이 다시 돌아왔다. 우후! 아, 역시 이거 쓰러뜨리기까지 해야 되는구나. 많이 놀랬죠? <laughs> 자, 아마 요게 마지막이지 않을까 싶어요. 나도 그러지 않아도 이걸로 끝이라고? 라고 생각하려고 그랬더니 다행히 뒤가 있네요. 그치, 이게 마지막이지. 비타는 노래 없애야지. 근데 이거는 그 죽음의 무도 안 해도 그냥 죽일 수 있잖아. 어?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을 향해 가보죠. 비탄의 노래 쓰러뜨리기. 아, 환생시 카테고리가 전투예요, 저게? 아, 저것도 스킬이, 에, 저것도 무슨 그거예요? 재능이에요? 죽음의 무도도? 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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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능. 멜로디 쇼크는 진짜 직접적인 공격인데. 앤에게 시드피나와 비탄의 노래가, 에, 노래의 상태가 어떤지 물어보았다. 응, 많이 진정되었어. 비탄의 노래가 잠잠해진 게 느껴져. 한동안은 괜찮아. 길지는 않겠지만 지금 당장 시드피나가 부서지진 않을 거야. 하지만 그 한, 한동안이 지나면 당신 또 죽으려 할 거잖아. 내가 가서 지금 죽여버릴게. 그 비탄의 노래를. 약화되었다고는 하지만 위험하지 않은 건 아니야. 괜찮겠어? 간다! 아스테르시아, 내 기억을 찾아주고 여기까지 올 수 있게 힘을 줘서 고마워. 지켜보는 것밖에 할 수 없지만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 그러니까 항상 블로니가 함께 했는데 지금 없으니까 좀 서운하죠? 다시 부를게요. 너 왜 사라졌었냐, 애기야? 어, 가없는 슬픔의 안식, 짧은 안식을 이래. 왜? 왜 짧은 안식이야? 라는 거는 앞으로 시드피아나, 피나라는 던전의 최종 보스는 저 아까 어쩌고 비탄에 어쩌고고 이거를 한 번 없앴지만 앞으로도 계속 가서 죽여야 된다는 얘기네? 저기 움직이는 거 보이네요. 음, 아까랑 대사 똑같네.
음, 세라봉. 오씨, 저게 뭐 하려고? 오, 나 봤지롱. 이 자식아, 내가 봤지롱. 하! 파볼로 죽어라. 고대의 오르골에 다가가 보자. <laughs> 잠시만요. 아, 이렇게 사라지네. 이게 오르골인가 보네요. 고대 오르골이 어쩌고라고 할 만한 게 이거밖에 없는데? 맞네. 헉! 어디 가까이서 좀. 일단 좀 없애고. 불 지를 것 같잖아. 그거 띄우고 있으면. 이렇게 볼게요. 내가 가까이 있는 것보단 전체가 보이는 게 좋아. 멈춰있는 오르골에 무언가 박혀있다. 빛나는 큐브 조각이다. 오르골은 이것 때문에 멈춘 것 같다. 덕분에 그 친구가 나와가지고 우리가 저것들을 없애면서 자브키엘의 그 악덕의 흔적을 제거할 수 있는 거죠. 큐브를 빼냅니다. 주위가 어둠에 둘러싸인다. 누군가의 목소리가 들려온다. 깜짝 놀랐어. 마나의 폭발이 일어났나 했더니 갑자기 내가 있어서. 음, 사물에 오르골의 힘을 담는 건 이번에도 실패인가? 좀 더 안정성을 높이려면 어떻게 하면 좋으려나? 더 안정적인 용매를 찾아봐야 할까? 보석이라든가 정령이라든가? 그나저나 내 이름은 뭐니? 어디서 만난 것 같은 느낌인데. 내 이름은 앤이라고 해. 내 이름? 앤이라 해. <laughs> 아, 이래서 인간의 언어를 모를 때 상대방이 한 말을 그냥 곧이곧대로 따라했는데 그것 때문에 그냥 그 뒤로 서로 그냥 둘만 사니까 서로 그냥 앤이라고 부르면서 지낸 거네요. 내 말을 따라하는구나. 내 말을 따라하나? 아직 말을 어려우려나? 그럼 이건 어때? 노래할 줄 아니? 로브를 입은 여성은 류트를 꺼내 가볍게 연주했다. 어... 이 춤은...
그렇구나. 이제 내가 누군지 알 것 같아. 혼자 있을 때 늘 내 곁에 있어주던 상냥한 바람. 그게 너였어. 아, 그러면 씨지는 진짜 잘못 그린 게 맞네. 그때 그 막, 그, 이 소리를 들으면 그, 나를 상냥하게 누가 해주는 것 같아. 막 이런 얘기 했는데 그게 저 요정 애인 거고 정령 애인 거고 그때는 그 얘기하면서 있었던 씨지는 이 친구가 맞는 거네요. 정말로 내 곁에 있던 거였구나. 그렇구나. 오르골이 멈춰버린 것은 내 마지막 감정, 그리움 때문이었어. 어... 모든 것을 끝냈네요. 이제 움직이는 거 봐. 잠시만요. 어머, 잘 돌아가는 거 봐. 그쵸? 바람의 정령? 그런 느낌? 자. 음? 자, 그러면 이제 애니한테 다시 말을 걸어볼게요. 이렇게 잡아야 되나? 이걸로, 아, 잠깐만. 요 정도면 얼굴이 다 나오죠? 이걸로 비, 음, 음, 음. 아, 아. 이걸로 비탄의 노래는 한동안 잠잠할 거야. 정말 고마워, 아스테르시아. 이 슬픔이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겠지. 언젠가 또 앤을 떠올리면 마음이 아파지겠지만 지금은 괜찮아. 슬픈 기억만큼 다정한 추억도 많다는 걸 기억하고 있으니까. 아스테르시아가 기억을 찾아주었기 때문이야. 아, 참. 앤이 무언가를 꺼내 내밀었다. 앤이 구, <laughs> 애니, 애니, 음, 음. 앤이 연구하고 있던 에코스톤이라는 거야. 고대 오르골은 이곳 시드피나에 계속 잠겨있겠지만 여기에 오르골의 음색을 일정 시간 동안 담아둘 수 있어. 마지막 기억과 함께 이게 남아있던 게 떠올랐어. 아스테르시아에게 도움이 됐으면 해서. 고마워, 고마워요.
앤은 무언가 묻고 싶어하는 눈치다. 혹시 하고 싶은 말이 있는 거예요? 다음에 또 볼 수 있을까? 아스테르시아. 수미상관을 맞춰야죠. 그러겠다고 합니다. 응. 다음에 봐, 아스테르시아. 여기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언제까지나. 우후! 에코스톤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 바람이 그리는 노래, 앤의 노래를, 아, 앤의 모든 기억을 찾았다. 이렇게 되네요. 블랙 에코스톤. 어, 칠흑 같은 어둠처럼 검게 빛나는 보석. 마법 음악과 공명하여 그 힘을 저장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고대 오르골의 보석품으로 음유시인 앤이 금지된 마법, 네? 아, 마법 음악을 연구하는 과정에서 발견하여 개량하였다. 주로 생명력, 마나, 스태미나와 연관된 힘이 깃들어 고대의 유, 오르골을 작동시켜 에코스톤의 힘을 증폭시키거나 숨겨진 힘을 각성시킬 수 있다. 근데 아직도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전용 슬롯에 어쩌고저쩌고. 음, 음. 글쎄요. 아마 가끔 한 번씩 인사하러 올 거는 같아요. 어서와, 아스테르시아. 아, 이제 시드피나에는 이렇게 입장할 수 있군요. 한번 잠깐 대화를 좀 해볼까요? <gasps> 이, 이 사람도 이제 상시 엔피씨가 된 거구나. 아스테르시아가 내게 이름이 무엇냐고 물었을 때 실은 기억이 없는데도 나도 모르게 앤이라고 대답했어. 처음 이 모습을 앤과, 아, 처음 이 모습으로 앤과 대화했을 때의 기억이 아주 조금 남아있었던 건지도 모르겠어. 음유시인 캠프의 사람들은 참 친절한 것 같아. 얼마 전에 이보나 씨를 만났어. 아스테르시아 씨가 말하던 앤이 당신인가 보네요. 라고. 그리고는 돌아갔어. 이보나 씨는 말이 별로 없는 것 같아. 한참 뒤에 이보나 씨가 다시 들러서 배고프냐고 물었어. 안 배고프다고 했더니 그럼 됐다고 하고는 돌아갔어. 되게 상냥하다, 이보나. 재미있는 대화였어.
요거까지? 죽음의 무도에는 다양한 의미가 담겨 있어. 옛날 사람들은 춤을 통해 망자와 교감할 수 있다고 믿었대. 또는 언젠가 찾아올 죽음의 공포를 잊기 위해 춤을 춘 것이라는 해석도 있어. 춤을 추며 어떤 생각을 했는지는 사람마다 다를 거래. 앤이 예전에 그렇게 가르쳐줬어. 이 정도군요.